그 여기서 레슨 받으러 온 거 다 알아요?
동호회에서요?
네.
아니요, 모르죠.
요즘에 저, 저한테 와서 레슨 받는 게 창피, 예전에는 막 받는다고 막 창피해하시고 그러잖아요. 요즘에는 그래도 막 오픈하시고 요즘에 많이 어, 족구를 뭐 돈 주고 배워 하는데 요즘에 많이 좀 활성화돼서 또 실력이 늘면은 장땡이니까 사실은.
그렇죠. 맞습니다.
쳐볼게요. 이거 혼자서 어디 배우신 건 없고 혼자 하신 거고.
네네.
오케이.
안축하고 넘어차기하고를 서로 다른 메커니즘이라고 생각해서 처음부터 안축하고 넘어차기 같이 연습했어요.
네. 지금 이 그러니까 이제 발등차기 발코, 발라이 페인트, 발등 찍어차기 이런 거 있잖아요.
족구 공격하면서. 네. 네. 네네.
요거는 다 발등차기 계열이고 사실은 안축차기랑 넘어차기는 같은 계열이에요.
네네. 음. 아, 그래요?
어, 예.
네.
발등은 이렇게 저, 접어놓고 오고 안축은 벌려놓고 오잖아요.
네네.
넘어차기 접어놓고 오는 거예요? 벌려놓고 오는 거예요? 벌려놓고 오는 거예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발등으로 자꾸 발등차기 계열로 가니까 못 벌리는 거예요.
네.
이 라인을, 이쪽 라인을.
어. 네.
그래서 벌려놓고 오는 거다. 그래서 안축차기 계열이다, 넘어차기는.
음.
갑니다.
음.
저랑 너무 붙지 마시고. 어? 오. 어? 아니, 잘, 잘 잡히는데, 자세가?
이게 잘 될 때는 또 잘 되고, 근데 이렇게 센터에서 때리면 체육관에서 때리는데도 그 수비수를 못 넘겨요.
네. 음. 네. 네. 네, 지금 임팩트가 없어서 그래, 임팩트가.
아.
어, 임팩트가 없어서 그래.
그럼 어떻게, 어떻게?
그러니까 지금 스윙 자체가
네.
이런 스윙이에요. 이 망치를 오한마를 친다 그러면은 땅! 땅! 이런 스윙이야. 그걸 어떻게 만들어줘야 돼요? 땅! 이렇게 만들어줘야지.
네.
꼬임을 만들어줘. 얘도 지금 이건 꼬임 없는 스윙. 이거는 꼬임. 야구 던지듯이.
네네.
얘도 어떻게 만들어야겠죠?
예.
어떻게 만들까요? 그 느낌 한번 지금 설명만 들었는데 살릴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탕 하니까 던, 떨, 떨어져요.
응, 그 느낌인데 한번 살려볼게요.
네.
설명만 듣고 살릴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네.
어? 오케이. 어? 자, 다시 한 번 더.
힘을 주려고 그러면 너무 자세가
음, 그죠? 어? 어, 어, 지금 그래도 임팩트는 살렸어요.
네, 조금 받아.
네, 조금 살렸죠. 조금만 더 해볼게요.
다시 다시. 자, 좋아요. 자, 이 임팩트를 살리려다 보니까 이 임팩트는 허리에서 나오는 건데 와이퍼 스윙 알아요?
네. 네. 아.
와이퍼 스윙?
그 이 말씀은 많이 하셔서 근데 이해, 예.
와이퍼 스윙. 지금 아까 안축 찰 때 뒷라인 벌어지는 게 잘 안 됐죠?
네.
드는 거. 얘도 지금 뒤에서부터 뺐다가 넘어와야 되거든요.
네.
빼는 게 없어요.
어.
어. 빼는 게. 자, 스윙 따라해 보세요.
네.
그냥 올려놓고 안축차기예요.
네.
아, 안축차기를 이렇게 치는 거랑
네.
벌려놓고 땅 치는 느낌이 오한마 느낌하고 비슷하죠.
예, 뒤에서 당기는.
그럼 안축차기를 몇 번 아까 그 오한마 비슷, 느낌 비슷하게 한번 쳐보세요. 땅! 허리, 허리지, 무릎 말고. 땅! 더, 더 벌렸다가 땅! 땅! 오케이! 이런 느낌인데 지금 그 느낌에서 손 짚고 차면은 임팩트가 생긴다는 얘기예요.
네.
어. 그러면 아, 안축 스윙 더 해보세요. 아직 잘 안 했어요. 땅! 허리로 가야지, 무릎 말고. 그렇지. 들고 들어가세요. 땅! 땅! 오케이! 그 힘이 순간적인 그 폭발력이 여기서 임팩트가 되는 거예요.
어.
이해는 가세요? 한번 해볼까요?
네.
어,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 이 안축차기를 그대로 친다 생각하면 돼요. 뭐다, 뭐다? 여기서부터 빼놓고 넘기는 오한마 같이. 갑니다. 빼놓는 게 중요한 거예요. 다리를 빼놨다가 여기서부터 크게 넘어가는 거예요. 그렇지! 지금 뭐가 생겼어?
예, 이게 뭐- 뭔가 느낌이, 예.
임팩트 생기고 지금 뒷라인이 생겼지.
네, 네.
와이퍼 스윙이 중요하다. 다시. 그러면 더, 더 뒤에서부터 더 숨겨놨다가 넘기면
네.
오케이! 바로 교정 영상입니다, 이게. 요거는 이제 나중에 올리면은 넘어차기 안 될 때 딱 보면은 이제 내 모습이니까.
네. 네.
다시 가봅니다.
네.
조금만 이쪽으로. 그렇지. 지금 자세도 잘 나오는 이유가 이 스윙을, 와이퍼 스윙을 뒷스윙을 만들었기 때문에 허리를 많이 쓰죠.
네.
허리를 많이 쓰면은 팔이 뒤로 오면서 중심이 더 잘 잡혀. 근데 여기서부터 요거 넘기는 거랑 들어놓고 여기만 넘기면 허리 많이 못 쓰니까 끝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오한마 만들어서 망치가 땅 쳐지는 느낌이 나요. 그게 임팩트다. 어.
그렇지. 여기에서 조금 더 임팩트를 더 강하게 주려면은 우리가 영상에 보면은 이제 백핸드, 백핸드 있죠.
네. 아, 예.
그런 식으로 돌면은 더 강하게 와요.
음.
꼬임이 더 강하게 와. 옆보다는 얘는 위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위로 꼬임을 주는 게 더 좋다.
음. 네.
네. 근데 일단은 와이퍼만 잘 가져가 볼게요.
네. 어?
그렇지, 오케이. 근데 이렇게 와이퍼를 오히려 뒷스윙을 만드니까 어때요? 공이 잘 보이죠?
네.
어.
맞습니다.
이렇게 해서 치는. 오케이. 파워 훨씬 많이 늘었죠? <laughs> 임팩트도 생기죠, 지금.
네, 네.
아까 제가 얘기했던 여기서 이렇게 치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느낌이.
뭔가 땅 느낌.
땅! 이 느낌 나니까. 그렇죠. 오! 됐습니다. 너무, 너무 차게 뭐, 이러면 되지.
아, 예.
연습만 하면 되죠.
네네.
궁금한 점 있어요?
아니요. 뭔가 그 임팩트의 느낌을 어, 어떻게 주는지를 좀 애매했었는데 그 이미지 일단 이미지 트레이닝만 좀 하는 걸로만으로도 느낌이 나왔어요.
네. 예를 들면은 볼링으로 따지면은 볼링도 채주는, 채주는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은 조금 뒤에서부터 와야 뭔가 여기서 왔을 때 채지는 힘이 강해지지, 요만큼 빼서 채지는 힘이 세질 수가 없어요.
그렇죠. 예.
우리도 이 스윙도 야구 스윙도 길게 빼야 여기서부터 뭔가 임팩트를 딱 주지, 요만큼만 떼서는 임팩트가 세지 않단 말이에요. 그럼 얘도 넘어차기도 와이퍼 스윙을 확실히 만들어주면 임팩트가 세지죠. 임팩트를 언제 줄지도 결정을 할 수 있고.
알겠습니다.
Good.
예.
이렇게 한번 또 보시라고 시범 한번 보여드릴게요. 몇 개만.
예. 예, 예.
여기서 보세요.
알겠습니다. 예.
임팩트가 보이죠? 이 와이퍼 스윙이 어때요? 와이퍼 스윙 기가 막히게 넘어오죠. 네. 거기다가 더 주려면은 약간 이런 식으로 갔다가 보면서 와이퍼.
음.
임팩트가 이렇게 나와요. 지금 뭐 자세가 다른 자세가 아니에요. 임팩트가 조금 더 강할 뿐이고, 네. 자세는 잘 나오고 있어요.
아, 그래요.
이렇게만 하시면 넘어차기, 아주 정석적인 넘어차기가 완성이 된 겁니다. 연습하시면 됩니다.
예, 고맙습니다.
<laughs>